안녕, 아들아. 오늘의 주제는 사치란다. 가끔 사치를 부리면서 나에 대한 투자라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정말 투자일까? 너가 이 영상을 볼 때쯤 너가 어떤 생활을 할지는 모르지만 그냥 꼰대의 노파심이라 생각하고 봐줘라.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사치품에 목을 맨다. 남자는 시계와 차, 여자는 옷과 가방이라 할 수 있지. 물론 그 밖에도 술, 담배, 집 등등 물질로 구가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사치가 있다. 그런데 인간은 왜 사치를 하는 걸까? 동물은 자신의 힘을 보이기 위해 남들보다 더 큰 뿔과 아름다운 꼬리 따위를 자랑하지만 인간은 그런 게 전혀 없어. 쓸데없이 큰 코, 너무 잘생긴 얼굴 등이 이 점을 줄 때도 있지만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키는 일이 많아 마이너스적 요소가 많지. 신체적으로 과시할 게 없으니 사회적 과시가 보편적이게 되었다. 미국 식민지 시절 영국 관리들이 개척민들을 통제하기 위한 위엄을 세우기 위해 영국식 발음을 만들어내거나 백성과 신하들과 차별을 두어 자신의 위대함과 당위성을 보이기 위한 귀족들의 차림새와 예절 등이 그 예시지. 농노들의 삶이 어렵고 고되었음에도 귀족에게 쉬이 맞서지 못했던 걸 보면 이러한 사회적 과시와 모든 것이 부족한 시대에 아주 효과적이었음을 잘 알려준단다. 시대가 변해 계급이 타파된 지금도 인간은 문명과 역사 속에 살기에 그러한 관행은 쉽게 바뀌지 않았고 그대로 이어지는 중이야. 결혼식이나 행사에 초대되는 사람들은 좋은 가방이나 시계를 으레 차고 오는 법이지. 그런데 조금 생각해보면 이게 웃기지 않을 수 없단다. 일생에 몇 번 안 쓸 시계와 핸드폰에 수천만 원을 소비하다니 그거면 국밥이 몇 그릇인데 말이야. 이런 말을 하면 욕을 먹긴 하지만 뭐 어떠냐. 그들이 욕한다고 내 가치가 사라지는 건 아니고 자존심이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니 말이다. 투자를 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여러 가지 덕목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본질을 보는 것이다. 물질로 과시를 하기엔 이 세상은 너무 풍요로워졌단다. 과거 아빠 어릴 적에 마을에 차가 흔치 않았지. 차만 봐도 누구 집 차인지 다 알았고 새로운 차가 들어서면 아이들이 다 알았어. CCTV 저리 가라 할 정도였지. 비행기를 타는 가족도 마을에서 몇 년 동안 본 적 없었다. 컴퓨터가 있는 집도 별로 없었지. 스마트폰도 아빠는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몇 년 뒤에 샀단다. 이제 적어도 대한민국에선 물질적으로 부족한 사람은 거의 없어. 때문에 위대한 찰리 멍거옹도 이렇게 이야기했지. 롤렉스 시계가 왜 필요합니까? 강도 당하기 위해서 필요합니까? 진로 옳은 말이야. 150조를 가진 워렌 버핏도 아직도 피처폰을 쓰고 맥도날드를 먹고 우박으로 손상된 중고차를 구매해 탄다. 놀라운 사람이지. 물질에 현혹되면 개돼지와 다름없단다. 너가 온전히 너로 존재할 수 있게 항상 깨어있길 바라며 언제나 사랑한다.